안녕하세요. 1분 경제뉴스 꼭 알고 가자입니다.
앵커님, 요즘 주식시장에서 제일 뜨거운 말이 자사주 소각이라면서요.
맞습니다. 정말 열풍이에요. 셀트리온은 올해만 9번이나 자사주를 사들였거든요. 무려 8,200억 원어치를 소각했고요.
8,200억이요? 대단하네요. 두산그룹도 앞으로 3년간 매년 33만 주씩 소각하겠다고 약속했죠?
바로 그겁니다. 이 흐름이 숫자로도 증명되는데요. 2019년에 1조 원 수준이던 자사주 소각 규모가 작년엔 10조 원을 넘었거든요.
네.
근데 올해는 상반기에만 벌써 15조 원. 역대 최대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.
이해했다는 듯 정말 폭발적인데요. 이게 그냥 뭐랄까 회계 처리가 아니라 유통되는 주식수를 아예 줄여버리는 거잖아요.
그렇죠.
그럼 자연스럽게 한 주당 이익, 그 EPS나 자기자본 이익률 같은 지표가 좋아지고 그럼 장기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효과가 있는 거죠?
네. 정확합니다. 실제로 대표적인 고배당주인 은행주들이 주주 환원을 강화한 뒤에 주가가 40% 가까이 뛰면서 그 효과를 보여줬죠.
아, 여기에 정부까지 힘을 보태고 있다고요?
자사주 소각을 아예 원칙으로 만들고 잘하는 기업엔 세금 혜택까지 준다면서요.
네, 맞아요. 금융당국과 거래소도 기업가치 제고, 그러니까 이른바 value-up 프로그램을 통해서 소각계획 공시를 사실상 의무화하는 분위기라 기업들로선 더는 피하기 힘들어졌습니다.
아하. 투자자들은 정말 반길 소식이네요. 그런데 모두가 반기는 건 아닌가 봐요. KCC 사례처럼 소각 대신 다른 데 활용하려다 꼼수라는 비판도 받던데요.
맞아요. 그런 논란도 있죠. 그래서 오늘 저희가 던지는 질문입니다. 진지하게. 지금 한국 증시에 불고 있는 자사주 소각 열풍, 과연 고질적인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할 시원한 돌파구가 될 수 있을까요?
이상으로 1분 경제뉴스 꼭 알고 가자였습니다.